네, 안녕하세요. 로씨입니다. 오늘은 원소의 회동과 캐릭터별 속성 피해에 대해서 알아봅시다. 원소의 회동은 다들 아시다시피 곱 연산으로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속성 피해에 따라서 최대 딜이 세 배까지 들어가죠. 무슨 말이냐면 주로 사용하는 기술에 눈에 보면은 이렇게 속성 피해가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요즘 많이 플레이하고 있는 악몽 히드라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악몽 히드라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거대 히드라 눈을 사용을 하는데요. 거대 히드라 눈 밑에 보면 화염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. 즉 거대 히드라는 화염 속성을 가진 눈입니다. 각 눈마다 이렇게 속성 피해가 다 표시가 되어 있어요. 서리 히드라는 뭐 냉기, 그 다음에 뭐 번개 히드라는 이름 그대로 뭐 번개, 이렇게 표시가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원소의 회동을 착용을 했을 경우 해당 속성 타이밍 때 사 초 동안이겠죠. 아이템에 표시되어 있는 퍼센트만큼 이제 데미지가 증가되어 딜이 들어갑니다. 원소의 회동은 뭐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랜덤으로 증데미 이렇게 붙기 때문에 결국은 이 점 오 배에서 세 배의 딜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는 다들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. 제가 오늘 영상을 제작한 이유는 속성 피해가 이게 캐릭터마다 다 틀려요. 무슨 말이냐면 보통은 이제 속성 피해는 물리, 화염, 냉기, 번개, 독, 비전, 신성 이렇게 총 일곱 개의 속성 피해가 어, 디아블로 상에 존재를 하게 됩니다. 근데 이 속성 피해가 캐릭터마다 가지고 있는 속성 피해가 각각 다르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이제 오늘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귀찮으신 분들은 제가 후반에 결론 영상이 나오기 때문에 그것만 참조를 해주셔도 됩니다. 자, 야만용사부터 봅시다. 야만용사는 물리, 냉기, 화염, 번개 이렇게 네 가지만 존재를 하고요. 순서 역시 나열 순입니다. 독이랑 뭐 비전, 신성 이런 속성 피해는 없어요. 손목 방어구를 이제 마법 부여를 했을 때 나타나는 속성 피해 역시 이제 물리랑 냉기, 화염, 번개 이렇게 네 가지가 표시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성전사를 봅시다. 성전사는 물리, 화염, 신성, 번개 이렇게 네 가지가 존재를 하고요. 순서 역시 나열 순입니다. 냉기 대신에 신성이 있는 게 특징이고요. 역시 독과 비전은 없습니다. 손목 방어구를 이제 마법 부여했을 때 나타나는 속성 피해는 물리, 화염, 번개, 신성 이렇게 네 가지가 표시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악사입니다. 악사는 물리, 냉기, 화염, 번개 이렇게 네 가지가 존재를 하고요. 순서 역시 나열 순으로 보시면 됩니다. 악사 역시 야만과 동일한 속성 피해를 가지고 있네요. 독, 비전, 신성 이런 피해는 없죠. 개인적으로 악사에게서 이제 독 피해가 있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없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. 손목 방어구를 마법 부여했을 때 나타나는 속성 피해는 물리, 냉기, 화염, 번개 이렇게 네 가지가 표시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그 다음은 이제 수도사입니다. 수도사는 유일하게 다섯 가지 속성 피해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인데요. 자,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봅시다. 수도사는 물리, 냉기, 화염, 신성, 번개 이렇게 다섯 가지를 가지고 있고 순서 역시 나열 순입니다. 지금까지 봤던 뭐 야만이랑 악사 그리고 이제 성전사의 신성을 합친 느낌이죠. 독이랑 비전은 없습니다. 손목방어구를 이제 마법 부여했을 때 나타나는 속성 피해는 물리, 냉기, 화염, 번개, 신성 이렇게 다섯 가지가 표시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다섯 가지 속성이라서 회동 타이밍은 이십 초로 가장 긴 타이밍을 가지고 있죠. 그 다음은 이제 지능 캐릭터들인데요. 지능 캐릭터들은 원소 계열의 마법을 많이 사용해서 그런지 속성 피해가 제각각인 게 많습니다. 우선은 이제 부두술사부터 봅시다. 부두술사는 물리, 독, 냉기, 화염 이렇게 네 가지 속성만 가지고 있습니다. 순서 역시 나열순입니다. 손목방어구를 마법 부여했을 때 나타나는 속성 피해 역시 물리, 냉기, 화염, 독 이렇게 네 가지가 표시가 됩니다. 이제 마법사입니다. 마법사는 대표적인 원소 캐릭터라 그런지 유일하게 물리 피해가 없는 캐릭터죠. 마법사는 냉기, 화염, 번개, 비전 이렇게 네 가지만 있습니다. 손목방어구를 마법 부여했을 때 나타나는 속성 피해 역시 냉기, 화염, 번개, 비전 이렇게 네 가지가 표시가 되죠. 마지막으로 강렬술사인데요. 강렬술사는 특이하게 속성 피해가 세 가지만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회동 타이밍이 짧아서 그런지 예전에 시체창 빌드가 유행을 했었죠. 강렬술사는 물리, 독, 냉기 이렇게 세 가지만 존재를 합니다. 손목방어구를 마법 부여했을 때 이렇게 물리, 냉기, 독 세 가지만 표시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강렬술사의 경우 원소회동 타이밍이 짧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에 비해서 원소회동으로 받는 효과가 더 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 요약을 하자면 제가 표로 이렇게 만들어 보았고요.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